속보입니다. 정부가 소비 쿠폰에 이어 소비 복권을 발표했습니다. 예를 들어 지방에서 오만 원을 쓰면 이천만 원에 당첨될 수 있는 복권을 줍니다. 전 국민이 응모할 수 있는데요. 자세한 대상자, 복권 받는 방법 십 분 안으로 알려드리겠습니다. 꼭 보시고요. 나라에서 합법적으로 주는 이천만 원 받으십시오. 정보가 곧 돈입니다. 돈이 되는 정보, 여의도 정보맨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자, 바로 공문 들어갑니다. 자, 관계부처 합동으로 해서 정부가 어, 발표를 했는데요. 이 소비를 위해서 어, 정부가요, 대박 경품 이벤트를 기획했습니다. 야, 이게 살다 살다가 <laughs> 나라에서 일 등 경품으로 이천만 원 준다는 건 또 처음인 것 같아요. 그래서 지방 관광 소비를 위해서 이벤트를 하는데, 에, 이거 당첨되면은 이천만 원입니다. 엄청나죠? 자, 내용을 보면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팔월 일일부터 시월 구일 사이에 비수도권 소재 소상공인의 제품을 구매할 경우 추첨을 통해 일 등 열 명에게요, 각 이천만 원을 지급하는 대박 경품 이벤트도 열릴 예정이다. 이거 제가 한 얘기 아닙니다. 공문에 이렇게 적혀 있죠. 열 명을 뽑는데 이 등도 있어요. 삼 등도 있습니다. 근데 일 등이 열 명을 뽑는데 각 이천만 원을 지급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제가 가만히 있을 수가 없죠. 그래서 공문을 다 뒤졌습니다. 더 상세하게 나오는. 아까 그 공문은 끝났어요. 그렇게 끝났는데 이제 다른 공문을 보겠습니다. 바로 지방 살리기 상생소비 활성화 방안인데요. 이 관계 경제장관 회의 때 나온 겁니다. 어, 그래서 팔월 칠일에 관계부처 합동으로 나온 공문인데 여기에 좀 더 자세하게 나와요. 자, 이제 응모 방법이 나오니까 잘 보셔야 됩니다. 자, 보시면요. 지방관광 소비, 대박경품 이벤트 등 인센티브 강화한다. 자, 팔월 일일부터 시월 구일까지 비수도권 소재 소상공인 제품을 구매해야 됩니다. 자, 이게 조건이에요. 팔월 일일부터 시월 구일. 여러분 휴가 많이 가셨죠? 그죠? 그러면 비수도권에서 돈 쓰셨죠? 오만 원 이상 써야 됩니다. 오만 원 이상. 아시겠죠? 그러면 소상공인 제품을 구매 오만 원 이상 썼다. 그러면 추첨을 통해서 일 등 경품 이억 원을 지급합니다. 근데 한 사람에게 이억 원이 간 게 아니라 열 명을 뽑아요. 공동 일 등 열 명 뽑아서 각각 이천만 원. 와, 대박 아니에요 이거? 자, 응모 방법 말씀드립니다. 이거 잘 보셔야 됩니다. 어떻게 응모하는지. 자, 응모 방법 팔월 일일부터 시월 구일 전통시장, 그 다음에 소상공인 판매점에서, 이것은 전국입니다. 전국. 오만 원 이상 카드 구매 시 응모권 지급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말한 이 소상공인 판매점은요, 식당, 가게, 점포, 상점을 의미해요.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 온라인 쇼핑몰 안 됩니다. 유흥업소에서 쓴 거 안 돼요. 이런 데는 제외하고 식당, 가게, 점포, 상점에서 이렇게 썼던 것들, 아, 전국에서 썼던 것들 오만 원 이상 카드 구매 시 응모권을 지급하는데, 근데 여기서 되게 중요한 게 있습니다.
여기서 보면 이렇게 전국이라고 돼 있죠. 근데 아까 위에서 가보면 비수도권 소재인데 아니 이거 왜 전국이야? 자, 쿠폰은요, 이 응모권은 다 줘요. 전국에서 써도 뭐 서울에서 써도 뭐 경기도에서 써도 응모권은 주는데 일 등은 비수도권에서 써야지만 일 등을 줍니다. 이거를 명확하게 알고 있어야 돼요. 자, 그 내용은 좀 이따가 말씀드릴게요. 그래서 위에는 비수도권 소재라고 나오지만 밑에는 전국이라고 나오는 겁니다. 다시 한번, 일 등은 비수도권, 수도권 이외에서 썼을 때만 일 등을 뽑겠다. 아, 그런 얘기고요. 자, 원래는 전국에서 써도 됩니다. 자, 응모권을 줍니다. 근데 보시면 어떻게 되어 있냐면, 자, 응모권을 지급 이렇게 되어 있어요. 자, 중요한 내용이 여기서 나오죠. 자, 그럼 몇 장을 주느냐, 이게 중요하겠죠. 자, 오만 원 단위로 해서 최대 열 장을 지급합니다. 자, 내가 썼어요. 이 소상공인에게 썼습니다. 근데 오만 원 단위로 최대 열 장을 지급하고 이 중에서 내가 응모를 해서 당첨이 되면 이천만 원. 자, 구월 십오일부터 시월 십삼일 상생페이백 홈페이지를 통해서 응모가 가능합니다. 자, 상생페이백은 제가 좀 이따가 어, 말씀드릴 거예요. 이게 뭔지, 이게 뭔지. 왜냐면 어색할 겁니다. 상생페이백이 뭐지? 이러실 텐데 좀 이따 그건 말씀드릴게요. 어쨌든 간에 상생페이백이라는 홈페이지가 만들어질 거고 거기에서 응모를 하시면 되는데 이 상생페이백 홈페이지는요, 구월 십오일 날 개설 예정입니다. 아직 안 만들어졌어요, 이거. 그래서 여러분 지금 인터넷 쳐보시면은 상생페이백 홈페이지입니다. 뭐 상생페이백 응모하는 곳입니다. 이렇게 하면 다 가짜입니다. 그거 다 가짜. 여러분 낚으려고 하는 거예요. 우리 시니어분들 잘 들으셔야 돼요. 상생페이백 홈페이지 만들어, 만들어지면 제가 다 말씀드릴 겁니다. 여기 가서 하세요 라고 말씀드릴 거예요. 아직 안 만들어졌기 때문에 제가 말씀 안 드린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누군가가 여러분께 카톡이나 문자로 야, 상생페이백 여기서 뭐 접수해 이러면 다 거짓말이에요. 그거. 아시겠죠? 상생페이백 홈페이지 공문에 어떻게 적혀 있어요? 구월 십오일 개설 예정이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만들어지면 제가 다 말씀드릴 거예요. 여정 채널만 보시면 됩니다. 자, 여기에서 이제는 응모가 가능한데 보세요. 여기에서 상생페이백 신청 시 자동으로 복권 응모 당첨됩니다. 자, 여기 보면 복권이란 말이 나와요. 그래서 이게 음, 약간 애매합니다. 어, 이게 복권이라고 표현을 해야 될지. 근데 공문에는요, 복권이라고 이제 표현을 했어요. 그래서 저는 요거 잘못됐다고 보여집니다. 이렇게 복권이라고 나오면 안 되는데 담당자가 조금 복권이라고 표현한 것 같아요. 어쨌든 간에 복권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죠? 제가 얘기한 게 아니에요. 공문에 적혀 있습니다. 자동으로 복권 응모 당첨된다. 아, 이렇게 되어 있고요. 상생페이백 가셔서 신청해야 됩니다. 예, 이거를 신청 시라고 되어 있기 때문에. 자, 요거는 상생페이백이 뭔지는 좀 이따 설명드릴 거고요. 그다음에 당첨 혜택 보겠습니다.
자, 당첨 혜택은요, 총 십억 원이에요. 와, 이거 크죠? 총 이천 명입니다. 이천이십오 명 혜택을 디지털 온누리 상품권으로 지급을 해요. 그렇기 때문에 어차피 뭐 온누리 상품권이면은 내가 다 쓸 수 있으니까 현금이랑 똑같죠. 그리고 대신에 지류형이 아니라 디지털로, 예, 준다는 거. 자, 근데요, 일 등 이천만 원 곱하기 열 명입니다. 와, 좋죠. 그 다음에 이 등은요, 제가 이 등도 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언론에서는 일 등만 알려졌습니다. 이게 일 등만 뭐 이천만 원 준다 그렇게 알려졌는데 이 등도 있어요. 이백만 원 곱하기 오십 명, 삼 등 백만 원 곱하기 육백 명. 야, 이거 삼 등만 돼도 얼마나 좋을까요? 백만 원. 그죠? 사 등은 십만 원 곱하기 천삼백육십오 명 이렇게 돼 있습니다. 아, 이게 십만 원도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이거 무조건 합니다. 이거는 뭐 전국 대상이기 때문에 저는 이거 할 거예요. <laughs> 자, 그래서 요렇게 되어 있고, 자, 근데 여기서 중요한 게 나옵니다. 잘 보세요. 제가 아까 말씀드린 거죠. 일 등 당첨은 비수도권에서 소비한 경우에만 선정된다. 이 등 이하 당첨은 수도권에서도, 수도권에서 소비한 경우도 포함한다. 그러니까 이게 안 알려졌어요. 이게 많은 분들이 정확하게 말씀 안 드리는 이런 유튜버들이나 이런 뭐 이런 사람들 있잖아요. 그러면 대부분의 요것만 얘기합니다. 이천만 원 뭐 열 명에게 준다. 근데 팩트는 뭐다? 이 등도 있고 삼 등도 있고 사 등도 있어요. 그런데 일 등은요, 비수도권에서 써야지만 선정이 되는 겁니다. 비수도권에서 써야지만. 그런 분들에게만 일 등을 주고 나머지 서울 포함해서 수도권에서 쓴 거 상관없어요. 그거는 이 등 이하 당첨권은 수도권에서 써도 상관없다. 이해되시죠? 그래서 요게 팩트입니다. 요게 팩트예요. 아시겠죠? 자, 그럼 정리해 보겠습니다. 우리 시니어분들 위해서 정리해 드릴게요. 자, 나는요, 이번에 휴가 떠났어요. 그래서 비수도권에서 오만 원 이상 샀네요. 아, 오만 원당 하나의 복권을 준다. 예, 오만 원당 한 장의 복권을 내가 받을 수 있다. 그죠? 그럼 내가 이걸 가지고 상생페이백 홈페이지, 상생페이백 홈페이지에 가면 이거를 내가 응모할 수 있도록 자동으로 뜰 겁니다. 그래서 상생페이백 홈페이지에 가서 이거를 응모하시면 된다. 응모하시면 된다. 그럼 자동으로 뭐가 된다? 복권에 응모되는 거야. 자동으로, 자동으로 신청하게 되면. 그래서 제가 상생페이백 홈페이지 떴습니다. 여러분 여기 가서 개인정보 넣고 진행하세요. 아마 그때 상세 공부 한 번 더 나올 겁니다. 그럼 제가 알려드리면 그때 가서 이제는 신청하시면 돼요. 어렵지 않죠? 중요한 건 일 등 내가 당첨되고 싶으면 요 날짜에 맞춰서 비수도권 지역에서 소비하시고, 나는 일 등 필요 없다. 그러면 그냥 수도권 다 포함해서 그냥 쓰셔도 상관없다. 이렇게 보시고요. 저도 어차피 이제는 뭐 휴가 가서 뭐 쓸 거 아닙니까? 당연히 비수도권 지역에서. 그래서 저도 한번 해볼 생각입니다.
됐으면 좋겠어요. <laughs> 됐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렇게 정리하고요. 우리 시간 되실 분들 요 상생 페이백이 뭔지를 설명드릴게요. 요거는 이 공문과 상관없는 내용이라서 어, 오늘 내용과 상관없는 내용이라서 시간 되신 분들만 보십시오. 이 상생 페이백이 뭔지를 알아야지만 또 여러분 정확하게 알 수 있고, 또 하나는 이게 여기가 약간 저는 마음에 걸려요. 상생 페이백 신청 시 자동 복권 응모 당첨된다. 이게 약간 꼼수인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는. <laughs> 그 이유는 좀 이따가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시간 없으신 분들은 여기까지만 보십시오. 자, 상생 페이백이 뭔지를 설명드릴게요. 이게 그 일 차 추경 때 나왔던 내용, 그러니까 일 차 추경에 들어간 내용인데, 그러니까 제가 왜 꼼수라고 얘기를 드리는지 좀 말씀드릴게요. 일단 상생 페이백은 뭐냐면 이게 소상공인 살리기 위해서 나온 건데요. 연매출 삼십억 원 이하 사업자에게 사용한 카드 소비액이 전년보다 늘어날 경우 증가분의 이십 퍼센트를 삼십만 원 한도 내에서 돌려주는 사업입니다. 이거는 아까 얘기했던 소비 복권이랑 전혀 상관없는 내용이에요. 그거는 다른 내용이고 요거는 일 차 추경에 들어간 내용이었습니다. 그래서 약간 달라요. 자, 뭐라고요? 상생 페이백은 어, 연매출 삼십억 원 이하 사업자에게 내가 카드를 긁어 씁니다. 써요. 그런데 이게 모두에게 삼십만 원을 주는 게 아니라 이천이십사 년보다 전년보다, 이게 한시적 사업이라서 이천이십사 년이 되죠. 그렇게 되면 전년은 이천이십사 년도보다 내가 카드를 더 썼어. 그 증가분에 대해서 이십 퍼센트를 돌려주는 거예요. 캐시백 해주는 겁니다. 상생 페이백 해주는 거예요. 이해되시죠? 근데 월 십만 원씩, 월 최대 십만 원에서 이게 구월부터 십일월까지 진행되거든요. 이게 한시적이에요. 그럼 최대 삼십만 원이 되는 거죠. 이게 바로 상생 페이백입니다. 구월에 홈페이지가 공개될 예정이에요. 아직 안 만들어졌습니다. 이거 상생 페이백 홈페이지. 그래서 일 차 추경에 포함된 내용이고, 제가 여기다가 좀 글씨를 쳤는데 무려 예산이 일조 삼천억 원짜리 규모입니다. 저는 솔직히 이게 좀 차라리 이런, 이게, 이게 소상공인 도와주려고 만든 거거든요. 예, 그러니까 소상공인에게 돈을 써라. 소상공인 도와주려고 만든 건데 차라리 이 정도 예산이 있으면 소상공인을 직접 도와주는 게 낫지. <laughs> 이, 그, 그, 그렇습니다. 제 마음은. 그죠? 예, 이 정도 예산 있으면 소상공인 직접 도와주는 게 낫지. 뭐 이렇게 어렵게. 그것도 이게 제가 아까 꼼수라고 말씀드렸던 게 그렇게 느껴진다라고 말씀드리는 게, 그러니까 국민들 입장에서 보면 여러분 보세요. 이 여러분 입장을 보십시오. 전년보다 카드를 더 써야 돼요. 늘어난 만큼의 증가분의 이십 퍼센트를 캐시백, 한마디로 이제는 이, 이것도 온누리 상품권으로 돌려주는 거거든요.
그럼 내가 증가되지 않았으면 어떻게 돼요? 못 받는 거예요. 어차피. 해당 사항이 없는 거죠. 그러니까 소비를 늘려라 이 얘기거든요. 이 취지는. 소상공인에게 소비를 늘려라는 취지인데, 근데 아까 우리가 소비 쿠폰 내용이 보면 어디 가서 신청하래요? 이, 이 상생 페이백에 응모하면 자동 응모된다 이렇게 돼 있죠. 근데 내가 카드를 더 안 썼어. 늘어나지 않았어. 그럼 어차피 상생 페이백 대상자가 아니잖아. 그 응모 자체가 안 되는 거 아니에요? 그렇게 되면 순서가? 그러니까 제가 약간 느낌이, 물론 상세 공문 나와봐야 알겠지만 꼼수인 것 같다는 <laughs> 느낌이 많이 들어요. 저는. 아직 물론 상세 공문이 더 나와봐야 알겠지만은 그렇지 않나요? 아까 우리 어디 갔어요? 예, 여기 있으면 상생 페이백 신청 시 자동 복권 응모 당첨 이렇게 돼 있잖아요. 상생 페이백 신청 시. 근데 상생 페이백이라는 거는 결국에는 전년보다 더 늘어나야지만 응모할 수 있는 건데, 저는 그렇게 이해가 돼요. 아니면은 상생 페이백 홈페이지에 따로 뭔가 이거를 기능이 있을래나? 어, 그냥, 그냥 전년보다 안 써도 복권을 받을 수 있도록 할래나? 그건 나와봐야 알 것 같은데, 일단 공문에 보면, 공문에 보면 이렇게 적혀 있습니다. 신청 시 자동 응모된다. 근데 신청하려고 그러면 전년보다 더 늘어나야 되고 더 써야 되고, 안 쓰면 어차피 신청이 안 되니까. 그래서 저는 야, 이게 과연 얼마나 또 응모를 하실지 모르겠지만, 물론 소비 진작을 위해서 나온 거지만, 아, 이게 좀 너무 어렵지 않나, 아, 그런 생각이 좀 듭니다. 그래서 저 개인적 생각은 <laughs> 이 예산이 되게 크거든요. 여러분 상생 페이백, 여러분 그 오십만 원 소상공인에게 돌려주는 공공크레딧, 어, 부당경감 크레딧이 예산이 한 일조 오천억 원짜리거든요. 일조 오천억 원짜리 거의 비슷해요, 예산이. 그죠? 이 정도 예산이 있으면 야, 이거 손실보상 소급 적용을 하는 게 낫다 이런 생각이 많이 저는 개인적으로, 그냥 제 개인적 생각으로 듭니다. 어쨌든 간에 이게 팩트라는 거죠. 이게 팩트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일단은 저는 어, 한번 소비포콘은 응모해 볼 겁니다. 더 좀 써갖고 <laughs> 얼마나 더 쓸지 모르겠지만 한번 해볼 생각인데, 어쨌든 간에 이 상생 페이백이라는 개념 알고 있어야지만 또 그 소비 쿠폰도 소비 복권도 이해할 수 있기 때문에 어, 한번 말씀드렸고, 아무튼 이거는 모르셔도 돼요. 아, 일단 너무 어렵다 생각하시면 어, 일단은 이, 이 소비 복권 요거는 아마 구월달 십오일 전에 상세 공문이 한번 더 나올 겁니다. 아, 이렇게로 하기에는 너무 내용이 빈약하기 때문에 아마 그 전에 한번 나올 텐데, 어, 그때 가서 한번 제가 또 설명드릴게요. 그래서 어쨌든 간에 뭐 오늘 내용은 요거였으니까, 예, 이 소비 복권 내용이었으니까 요거 아까 읽어드린 거 제가 알려드린 거 잘 체크하시고 한번 응모해 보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정보 여기까지입니다.
자, 우리 여정 가족님들 남아 계십시오. 아니, 이게 저라도 뭐 이렇게 디테일하게 조금 문제 제기도 하고 그래야지만 이제 불편함이 없잖아요. 예. 문제 제기를 해야 이렇게 뭐 누군가 떠들어대야 정부도 뭔가 정책을 잡을 때, 아, 요런 문제점이 있구나. 아, 요건 조금 수정해야 되겠다. 아, 그리고 약간 이렇게 머리를 굴려도 아이고 이거 다 알고 있구나. 예, 머리 굴리면 안 되겠다. 이런 생각이 들어서 조금 더 정책 자체가 투명하고 더 직관적이고 그 다음에 정책에 해당이 되는 당사자들, 국민들이겠죠. 국민들 눈높이에 맞는 정책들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어, 제가 어, 물론 이제 상세 공문 나와봐야 알겠지만은 일단 먼저 어, 제가 보이는 것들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봤습니다. 여러분 어쨌든 간에 사-, 소비 복권, 물론 소비 복권이라고 전 표현하기 좀 싫은데 일단 뭐 공문에 복권이라는 표현을 공문에 적혀 있어서 저도 어쩔 수 없이 쓰긴 쓰는데 복권은 아무나 발행 못합니다, 여러분. 예, 복권은 함부로 발행이 안 돼요. 근데 왜 공문에 복권이라고 써져 있는지 모르겠지만 그냥 저는 그냥 경품 이벤트 이게 좀 맞는 것 같아요. 경품 이벤트, 대박 경품 이벤트 이게 맞는 거, 맞는 표현인 것 같은데 어쨌든 간에 정부가 <laughs> 경품 이벤트를 하니까 여러분 그 세금입니다, 여러분. 다 세금이거든요. 예, 그러니까 뭐 준다니까 뭐 한번 응모는 해보겠는데 어쨌든 간에 뭐 잘 됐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도 해보겠고, 자, 어, 뭐 다양한 요 여러 생각이 드는, 어, 오늘 내용이었습니다. 예, 정책이 나오긴 나오는데 정말 많은 생각을 갖게 하는 정책인 것 같아요. 오늘 내용은. 자, 여러분의 의견 또 남겨주시고요. 어, 여러분 또, 어, 오늘 금요일이죠. 내일은 토요일인데 또 내일 또 정보가 있습니다. 어, 그래서 내일 정보들 잘 체크해 주시고 저랑 같이 또 매일매일 힘냈으면 좋겠습니다. 자, 여러분께 도움되는 정보 계속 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 항상 함께 해주시고요. 아직 구독 안 하신 분들 구독해, 구독하시면 힘이 됩니다. 그러니까 저에게 힘이 되는 게 아니라 여러분께 힘이 됩니다. 왜? 몰랐던 정보 알게 되고 실제적으로 도움되는 정보 받게 되고, 일단 여정이란 채널은 쓸데없는 얘기 안 하니까 어, 공문을 보면서 정확하게 얘기하니까 훨씬 더 디테일하고 훨씬 더 내 기준에 맞고 어, 내 눈높이에 맞고 이해하기 편하고, 그렇기 때문에 주위 분들에게 많이 추천해줘도 정말로 어, 떳떳 뭐랄까요, 자랑스럽고 그 다음에 부끄러움이 없는, 추천해줘도 이상한 채널 추천하면 사실 좀 그렇잖아요. 민망하기도 하고 부끄럽고 그러잖아요. 그런데 아주 뭐 많은 분들이 그래서 막 열 명, 스무 명에게 추천해줬다 맨날 댓글 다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예, 떳떳하고 여러분 추천해줘도 부끄러움이 없는 그런 채널, 정보 채널 운영하겠습니다. 자, 인사드립니다. 오늘도 내일도 우리에게 좋은 일이 일어납니다. 오늘도 내일도 우리에게요, 무슨 일? 좋은 일이 일어납니다. 오늘도 내일도 우리에게 좋은 일이 일어납니다. 여기까지 여의도 정보맨 여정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